주택 설계를 잘 마치고 사용 승인 난 지 3년이 지난 어떤 건물, 장마철 갑자기 비가 쏟아집니다. 이내 어떤 건축사의 핸드폰이 울리기 시작합니다. 4년 전 주택 설계를 맡겼던 한 건축주의 전화입니다. 사용 승인이 난 지 3년이 지났는데 항상 물이 새면 건축사에게 전화합니다. 소장님, 지금 안방 쪽 창문에서 물이 새요. 이거 어떡하실 거예요? 이런 전화를 받아보면 억울한 마음과 피로감이 동시에 몰려옵니다. 누수, 균열, 결로, 이건 명백한 시공 하자인데 왜 건축주는 건설산업 기본법상의 하자 담보 책임이 있는 시공사가 아니라 설계를 한 우리에게 가장 먼저 전화를 할까요? 오늘 이 잘못 걸려온 전화의 근본적인 원인과 이런 전화가 왔을 때 우리를 무한 책임의 굴레에서 법적으로 방어하고 클라이언트를 올바르게 안내하는 매뉴얼에 대해서 자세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우선 클라이언트가 왜 시공사가 아닌 우리에게 전화하는지 그들의 머릿속과 현실을 들여다봐야 합니다. 이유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째, 클라이언트는 건축사를 프로젝트의 총괄 책임자로 오해합니다. 클라이언트는 설계계약, 시공계약, 감리계약이 법적으로 완전히 분리된 별개의 계약이라는 사실을 잘 모릅니다. 그들은 이 모든 것을 하나의 집짓기 프로젝트로 보고 그 프로젝트의 시작부터 준공까지 모든 과정을 함께한 우리를 총감독이자 총책임자로 인식합니다. 특히 감리에 대한 오해가 심각합니다. 클라이언트가 머릿속으로 그리는 감리란 우리가 매일 현장에 출근해서 시공사의 모든 작업을 하나하나 감독하고 품질을 책임지는 상주 감리를 떠올립니다. 하지만 우리가 민간 소규모 공사에서 수행하는 대부분의 감리는 설계 도서대로 시공되는지를 확인하는 건축사법상의 설계감리, 즉 비상주 감리입니다. 클라이언트는 우리가 모든 방수액 도포 과정을 두 눈으로 똑똑히 지켜본 줄 아는데 현실은 그렇지 않은 겁니다. 둘째, 그리고 가장 현실적인 이유입니다. 시공사가 책임을 회피하기 때문입니다. 클라이언트가 법적으로 하자보수 책임이 시공사에 있다는 것을 알아도 막상 연락이 닿지를 않습니다. 준공 3년차 하자가 발생해서 시공사에 연락했더니 전화를 피하거나 그건 원래 그렇다며 책임을 미루거나 최악의 경우 폐업하고 도망가 버린 경우도 있습니다. 답답해진 클라이언트는 하자보수 이행증권을 들고 공제조합을 찾아가야 하는 막막한 현실에 부딪힙니다. 이때 그들이 기댈 수 있는 그나마 말이 통하는 유일한 전문가는 결국 프로젝트를 총괄했던 건축사밖에 남지 않는 겁니다. 결국 이 치명적인 오해와 현실적인 문제가 뒤섞여 모든 하자보수 전화가 시공사가 아닌 우리에게 가장 먼저 걸려오는 겁니다. 그런데 클라이언트의 이 오해가 진짜 문제일까요? 아닙니다. 클라이언트의 오해를 사실로 만들어버리는 우리의 부실한 계약서가 진짜 문제입니다. 이 모든 비극은 우리가 클라이언트와 처음 만났을 때 도장을 찍는 그 계약서에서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소장님들은 설계는 밤새워가며 완벽하게 하면서 정작 우리의 권리와 대가, 그리고 책임의 한계를 지켜줄 계약서는 어떻습니까? 혹시 아직도 대한건축사협회에서 배포한 표준계약서 원본, 그거 한 장으로 모든 계약을 진행하고 계시진 않나요? 표준계약서는 말 그대로 표준일 뿐 물이 새면 어떡할 거냐는 클라이언트의 분노 앞에서 소장님들을 지켜주지 못합니다. 클라이언트가 시공사 견적서 비교 좀 다 해주세요 라고 할 때, 도면에 없는 가구 상세 도면도 그려주시는 거죠? 라고 할 때, 현장에 직접 오셔서 조명 위치 하나하나 다 잡아주셔야죠 라고 할 때, 아, 원래는 안 되는데 라며 마지못해 끌려다니신 적 없으신가요? 그게 다 계약서에 우리가 하지 않아도 될 일과 우리의 책임이 아닌 일을 명확하게 정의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건축사 생존 스킬 계약과 마케팅 세미나를 준비했습니다. 12월 6일 토요일에 오후 2시부터 9시까지 진행되는 이번 세미나는 개업을 준비하는 신진 건축사나 현재 프로젝트 수주 및 계약에 어려움을 겪는 건축사분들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계약 관련해서는 종합건축사사무소 천산건축의 대표이사 이훈길 님이, 그리고 마케팅은 디지트의 한기준 대표인 제가 진행합니다. 세미나 말미에는 참가하신 분들과 함께 3시간 동안 자유롭게 이야기하는 네트워킹 시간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계약이나 마케팅에 어려움이 있으셨거나 네트워킹으로 인맥을 넓히고 싶으셨던 분이라면 누구든 편하게 참여 가능합니다. 선착순 50명만 모집하니 정보란 링크를 통해서 신청 부탁드립니다. 프로젝트 업무 범위는 어떻게 적어야 하는지, 무한한 설계 변경을 막기 위해서는 어떤 조항을 넣어야 하는지, 비용 지급이 지연되면 건축사 입장에서 어떤 일을 할 수 있는지, 프로젝트 중단 시 대가 정산은 어떻게 하는지 등 건축사로서 든든한 법적 갑옷이 되는 계약서 작성법을 이번 세미나에서 알려드립니다. 클라이언트에게는 감정이 아니라 팩트와 법으로 말해야 합니다. 가장 강력한 무기는 건설산업기본법 시행령 제30조 및 별표 4입니다. 여기엔 시공사의 수급인의 담보 책임, 즉 하자보수 의무 기간이 명확히 규정되어 있습니다. 방수공사 3년, 창호공사 2년, 단열공사 2년, 미장 및 타일공사 1년 이런 식입니다. 만약 준공 2년 차에 창문에서 물이 샌다면 그건 100% 시공사의 무상 하자보수 범위에 속한다는 명확한 법적 근거입니다. 물론 만약 누수가 설계 자체의 결함으로 발생했다면 건축사법 제20조에 따라 건축사의 책임이 될 수도 있습니다. 프로젝트마다 세세히 따져봐야겠지만 대부분은 설계 도서대로 시공하지 않았거나 시공 품질이 미흡해서 발생하는 시공 하자일 확률이 높습니다. 우리의 책임은 설계도서에 명기된 대로 건물이 기능하도록 도면을 작성하는 것이지 시공사의 시공 품질과 현장 관리 능력까지 무한정 책임지는 것은 아닙니다. 이것을 계약서에 명시하는 것이 우리를 지키는 첫걸음입니다. 계약서가 법적인 방패라면 준공 인수인계서는 행정적인 방패입니다. 우리가 준공할 때 클라이언트에게 고생했습니다 하고 끝내는 것이 아니라 건물 관리 매뉴얼을 만들어서 정식으로 인계하고 서명을 받아야 합니다. 이것은 최고의 전문 서비스이자 가장 확실한 방어 수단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준공 인수인계서의 핵심 체크리스트를 몇 가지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시공사 하자 보수 이행증권입니다. 이는 클라이언트가 돈을 받아낼 수 있는 유일한 보증서입니다. 이 사본을 반드시 인계하고 이 증권으로 몇 년까지는 시공사에 청구할 수 있다라고 고지해야 합니다. 둘째는 하자보수 책임자 및 AS 공식 연락망입니다. 시공사 현장소장 개인 번호가 아닙니다. 폐업하거나 도망가면 끝이기 때문입니다. 시공사 본사의 AS팀 또는 대표의 공식 연락처를 찾아서 명기해야 합니다. 창호, 보일러, 방수 등 주요 자재 업체 연락처도 모두 포함되면 좋습니다. 셋째는 주요 설비 매뉴얼 및 준공도서입니다. 각종 설비 매뉴얼과 최종 준공도면을 USB나 파일로 함께 인계하는 것이 좋습니다. 넷째는 하자보수 요청 절차를 알려주는 겁니다. 예를 들어 물이 셀 경우에 사진과 영상을 촬영해 증거를 확보하고 하자보수 이행증권을 확인하고 시공사 AS팀의 공식 전화로 이 상황을 알려야 합니다. 건축사에게는 참고용으로 전달할 수도 있습니다. 이 절차를 명확하게 안내해야 합니다. 이렇게 준공 시점에 서면으로 명확하게 인계하면 1년 뒤에 클라이언트가 우리에게 전화했을 때 작년에 드렸던 인수인계서를 확인하라고 간단히 말할 수 있습니다. 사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클라이언트에게 전화가 왔다고 쳐봅시다. 여기서 어떻게 대응하느냐가 정말 중요합니다. 이건 감정의 문제가 아니라 교통정리의 문제입니다. 건축사는 감정적으로 공감하는 상담사가 아니라 문제의 원인을 진단하고 올바른 창구로 안내하는 전문가입니다. 우선은 사실 확인을 먼저 해야 합니다. 사장님 당황하지 말고 우선 누수 부위의 사진과 영상을 여러 각도에서 찍어서 보내주세요. 그리고 저희가 준공 때 드린 인수인계서와 시공계약서를 준비해주세요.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겁니다. 감정적으로 어떡하죠? 이렇게 받아주는 것이 아니라 데이터를 기반으로 판단한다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둘째로는 원인 분류를 하고 교통정리를 해야 합니다. 그렇게 보내온 자료를 바탕으로 계약서와 법령에 따라서 명확하게 교통정리를 합니다. 여기서 만약에 명백한 시공하자인 경우에는 건설산업기본법에 따라 시공사의 몇 년 무상 하자보수 의무기간인지 확인을 하고 인수인계서 몇 페이지에 시공사 AS팀의 사진과 함께 연락을 하라고 말을 해주면 됩니다. 법이나 자료에 근거해서 이렇게 안내를 해주는 거죠. 만약에 시공사가 연락이 두절됐다면 차선책으로 하자보수 이행증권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증권을 갖고 공제조합에 청구를 하면 됩니다. 물론 그 절차를 건축사가 자문해 줄 수도 있지만 이 부분은 건축사의 기본 설계 업무 범위를 벗어나는 추가 법률 자문에 해당한다며 무료 AS에서 유료 자문으로 설정을 바꿔야 합니다. 여기서 만약에 진짜 설계 하자로 의심되는 경우 건축사는 즉시 현장을 방문해서 확인하고 건축사가 가입했었던 건축사 배상 책임보험을 통해서 해결해 주시면 됩니다. 이때는 정말 잘못을 회피하면 안 되겠죠. 클라이언트가 우리에게 전화하는 이유의 본질은 당신이 책임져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대응은 그건 내 책임 아니다가 아니라 나의 책임은 여기까지고 당신의 그 문제는 저기서 책임지는 것이 법적 절차입니다 라고 명확히 알려주는 것이어야 합니다. 우리가 받아야 할 전화는 하자보수 전화가 아니라 완공 후에 만족한 건축주가 제 친구도 집 짓는다는데 꼭 소장님한테 맡기려고요 라는 새 프로젝트 의뢰 전화입니다. 우리의 권리와 대가를 지키는 첫걸음은 설계가 끝나는 순간이 아닌 계약서에 도장 찍는 순간에 시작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정보란 링크에 있는 세미나를 통해서 뵐 수 있으면 더욱 좋겠습니다.